자, 여기 역시 빈칸 문제입니다. 빈칸 문제. 앞에 두 개 해봤는데요. 두 개는 일, 이, 삼, 사, 오가 짧은데 뒤에 두 개는 일, 이, 삼, 사, 오가 길어요. 조금 어렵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보는 거야. 어, however 있네. 그치? 쭉 보는 거야. 자, most times, 대부분의 경우. time을 시간으로 쓰면은 복수 못 쓴다 그랬어. 대부분의 경우. 자, 어떤 경우냐면요. A foreign language. 뭐가? 외국어가 is spoken. 말하는 거야, 말해지는 거야? 언어는 말해지겠지. 어디서? In film, 영화에서. 그치? 자, 커마 있어. 그러니까 여기를 그냥 여기에 when이 날라갔다고 생각하면 돼. 생략하고 형용사절이라고 생각하면 돼. 자, 외국어가 영화에서 말해지는 그런 대부분의 경우에, 됐지? 얘들아, 우리 한국 영화 빼고 외국 영화는 전부 다 자막이 깔리잖아. 자막에 관한 얘기야. 자, 요때 subtitles, 이게 자막이야. 에스유비가 붙으면 밑에라 그랬지. Subway, submarine 기억나지? 그래서 자막들이 사용되어집니다. 뭐 하기 위해서? Translate. 번역하기 위해서. 무엇을? 또 dialogue. 대화를. 자, 누구를 위해서 자막을 넣는 거야? Viewer. 보는 사람들을 위해서. 여기까지 됐지? 네. 보는 사람들 위해서 자막을 넣어요. 근데 however 중요가 중요해. 자, 당연한 영화, 당연한 얘기, 당연한 영화네. 당연한 얘기, 외국 영화 볼 때 못 알아들으니까 그 나라 말 자막을 넣어주더라. 끝. 어렵지 않아? 그러나, 자, 잘 봐야 되겠지? 있습니다. Occasion. 경우들이 있대. 자, 어떤 경우냐 하면 주어가 동사하는 경우가 있대. Foreign dialogue. 외국 대화가 is left. 남겨진대. Unsubtitled. 이것도 얘들아, comma ing 기억나? 이건 뭐뭐 하면서지. comma 피피는 뭐뭐 되어지면서거든? 근데 그때 얘기했듯이 and로 연결되는 거에 원래 커마 안 쓰는 게 맞다 그랬어. 그래서 이게 또 뭐뭐 되어진 채로, 자막이 없는 채로 거야. 그래서 comma 피피야. 그리고 따라서 incomprehensible. comprehensible은 이해할 수 있는, in이니까 이해할 수 없는이지?
네.
그래서 이해할 수 없는 형용사 누구에게? Most of 대부분의 the target audience. 그 목표가 되는 시청자니까 한국 사람이면 한국 사람이 영어로 된 영화를 봐. 그런데 갑자기 자막이 없어. 그럼 우리가 못 알아듣는다고, 예를 들어서. 이해했지, 여기까지? 아, 자, 특이한 경우지. 어떤 경우야?
외국어 영화인데 갑자기 자막이 없는 부분이 있는 특이한 경우야. 그 특이한 경우는 도대체 어, 왜 그럴까? 그런 생각을 해버리는 거야. 자, 이제 알았어. 뭔지는. 뭐에 관한 얘기인지는 알았어. 일반적으로 외국 영화에 자막이 있는데 어느 경우에 없는 경우가 있더라. 그건 왜 그럴까? 그거 찾아봐. 이런 얘기야. 자, this. 이것은 자막 없는 거지. 그래서 종종 행해집니다. 자, 만약에 the movie is seen. 그 영화가 보여진다면 주로 뭐로부터? viewpoint이 뭐니? 관점이지. 관점으로부터. 누구의 관점? A particular character. 특정한, 특정한 인물. 인물이 여러 명이 나오는데 그 중에 한 명. 그런데 어떤 인물이냐 하면 who가 또 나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주어가 뭐야? 주어. 동사, 얘가 목적어지.
네.
자, 어떤 인물이니? Does not speak. 말하지 않는, 말할 수 없는 인물. 그 언어를. 그럼 그 언어를 모르는 인물. 자, 예를 들어서 미국 영화야. 그런데 체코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막 말을 해. 그러면 그 사람은 미국 사람이니까 못 알아듣겠지.
네.
이해해?
네.
그런데 거기 그 체코 사람들이 하는 말에 자막을 안 넣어. 그러면 우리도 못 알아듣지. 그럼 우리가 그 나, 영화에 나오는 그 미국 주인공과 같은 처지가 되는 거지.
네.
이해했어?
네.
왜 자막을 안 넣는지 알겠어?
네.
어, 그 캐릭터와 같은 느낌을 느껴보라고. 그래서 안 넣는 거래. 자, 다시 쭉 해보자. 이것은 종종 행해집니다. 만약에 영화가 보여진다면 주로 누구로부터? 관점으로부터. 어떤 관점? 어떤 특별한 주인공. 그치? 자, 근데 어떤 등장인물이야? 말할 수 못, 못하는 그 언어를 몰라. 체코어 모르는 미국 사람이면 걔가 못 알아들으니까 거기에 자막을 안 줘. 우리도 못 알아듣게. 그래서 그 입장을 우리가 느낄 수 있도록. 자, 그럼 끝났어. Such absence. 그러한, 이건 없음, 부재야. 자막 없음. 뭐의 없음? 자막의 없음은, 그죠? 문장의 동사 어디 있어? Allow는 오형식 네 번째, 목적어, 목적보. 허락합니다. 청중들이 느끼도록. 어떻게 느껴? 뭘 느껴? 얘들아, feel 다음에 a 나왔으니까 목적어야. Similar sense. 비슷한 감정, 감각. 뭐의 감각? 자, 이거 뭐라 그랬어, 아까? 이해 못함. 그리고 alien 알아?
네.
Alienation. 밑에 써 있어. 뭐라고 돼 있을까?
왜?
그치. 소외감에 비슷한 감정을 느끼도록 해줘.
아, 아, 아. 자, 다시. 그러한 부재는, 뭐의 부재? 자막의 부재는 허락합니다. 듣는 사람이, 영화 보는 사람이 목적보 느끼도록. 뭘 느껴? 비슷한 감정을. 뭐의 감정? 이해할 수 없고 소외된 감정을. 그런데 이, 이, 그런데 이것은 총으로 합치면 이 빨간 네모를 다 말하는 거야. 이해 못하고 그 다음에 소외된 그 느낌. 그치? 인데 자, 누가 캐릭터가 느끼는 그 느낌. 자, 주어 동사 feel 다음에 목적격 없지? 그래서 얘는 목적격이지. 생략할 수 있지. 그래서. 됐지? 어. 그것과 같은. 그래서 an example of this 하면서 예시가 나왔어. 그럼 예시 앞에, 예시 앞에 이게 주제야. 주제글 한 번만 다시 해보자. 자, 자, 그러한 부재는 뭐의 부재? 어. 네, 네. 부재는, 자막의 부재는 허락합니다. 청중이 느끼도록 뭘 느껴? 비슷한 감정을. 자, 뭐의 감정이야? 이해하지 못하고 소외감을. 그런데 어떤 이해하지 못하고 소외감이야? 그, 그치. 등장인물이 느끼는 그것과 같은 느낌. 그럼 여기까지 했으면 나왔지, 이제. 자, 일, 이, 삼, 사, 오 보자. 자, 자막을 왜 없애는지. 자, 일 번 seeing, 봐, 무엇을? 영화를. 뭐로부터? From her viewpoint.
그녀의
그치. Impressed, 뭐야? 감명받아. 뭐에 의해서? 그녀의 언어 숙달력, 언어 능력에 의해서. 이런 말 나온 적 없고, attracted. 이건 매혹되어져. 어디에? 그녀의 아름다운 목소리에. 뭔 소리야? 참여하기. 어디에 참여하기? Heated debate. Heat은 뜨거운이잖아. 그럼 뜨거워진 논쟁. 그치? 과거분사 형용사. Learning. 배우기. 무엇을? 언어를. 어떤 언어? 과거분사와 전명구, 과거분사구. 그치? 그 영화에서 사용되어진 언어 배우기. 그럼 결론은 뭘까?
일 번.
일 번이겠지, 당연히. 하면서 왜 her가 나왔냐 하면 이 마지막에 예시 때문에 그래. 예시. 자, an example of this 해보자. 자, 예시는 뭐의 예시예요? 이것의 예시예요.
이것이 뭔데요? 거기 나온 주인공이 모르는 언어가 자막 처리가 안 해준다. 는 is seen 보여집니다. 어디서? 이게 영화 제목이야. Not without my daughter. 이 영화에서 보여집니다. 자, 여기서 됐고요. 그래서 한 문장이 안 보여서 한 문장으로 봅시다. 여기까지네요. The Persian, 이게 Persian, Persian 언어 dialogue, 대화지. 페르시아어로 하는 대화. 근데 speak, spoke, spoken이니까 과거분사 형용사겠네, 그지? 과거분사 형용사. Spoken by the Iranian characters 하고 여기까지 자르고 문장의 동사가 여기 있고, 그지? Not subtitled. 이게 문장의 뼈다구네. 뼈대 봐봐. 페르시아 언어 대화가 not subtitled. 뭐라고? 자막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치? 자, 어떤 언어? 말해지는. 누구에 의해서? 이란 주인공, 아, 그 뭐야? 캐릭터, 나오는 사람들. 그치? 이란 사람의 국적이, 그러니까 페르시아어를 하는 거야. 거기에 나오는 사람들, 출연자들에 의해서 말해지는 그 대화가 is not subtitled. 뭐라고? 자막 처리되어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메인 캐릭터는 여주나 남주지. 중요한 캐릭터가 캐릭터 베티 메무디가 does not speak, 말할 수 없기 때문에 페르시아어를. 그리고 audience, 누구는? 청중은 is 다음에 아까 우리 정답 찾았지? 보고 있습니다. 영화를. 누구의 관점에서? 페르시아어를 모르는 그녀의 관점에서. 왜? 자막이 없으므로. 됐죠? 네.